뷰하.
뾰하. 안녕하세요. 쀼티비 엠씨 가희.
예, 안녕하세요. 학규입니다.
와!
네. 네.
원장님, 어, 요즘 날씨가 되게 더워졌어요. 그쵸?
네네네.
뭐 여름을 좋아하시는 편이세요?
어, 저는 여름하고 겨울 싫어하고, 어, 봄하고 가을이 이제 좋아요.
오호. 아, 선선한 날씨를 좋아하시구나.
예, 이제 자극적인 날씨가 나이가 들수록 좀 더 싫어지는 것 같네요.
음, 힘드신 건 아니시고.
어, 저 땀도 많아가지고 특히 여름에는 좀 많이 힘들죠.
아, 어, 혹시 뭐 다한증이나 이런 거는 음,
네. 어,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땀이 좀 체질적으로 많은 것 같아요. 어,
어, 오늘 저희 주제가 다한증이잖아요.
네.
요즘같이 무더운 날씨에는 다한증 환자들이 더 심해진다고 하는데, 뭐 다, 네, 어, 다한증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음, 아무래도 그렇죠. 네. 음, 어, 땀이 많다는 뜻이죠.
네.
근데 이제 그걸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그 전신적인 다한증하고 그 다음에 국소적인 걸로 나눌 수 있는데, 다른 뭐 신체의 특수한 부위에 부분적으로 많이 나는 걸 이제 부분적인 다한증이라고 나눌 수가 있습니다.
음, 뽀송, 뽀송, 뽀송. 저희가 일반적으로 뭐, 아, 그냥 나는 땀이 많아.
음, 음흠,
이거랑, 아, 난 다한증인 것 같아. 이렇게 구분하기가 힘들잖아요.
음,
뭐 저희가 자가로 뭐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네. 그게 이제 뭐 주관적인 잣대죠. 요게 객관적으로 땀이 뭐 몇 씨씨 나오면 요게 다한증이다, 요건 없어요.
오, 네.
어, 이건 뭐 본인이 불편하면 일단 다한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
땀이 심하게 나가지고 사회생활을 하거나 아니면 심리적으로 좀 많이 불편하다, 그러면 이건 다한증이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치료를 염두에 둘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음, 음. 어, 자가로 뭐 체크하는 방법 중에 아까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.
네, 네. 뭐 간단하게 이렇게 주먹을 꽉 쥐고 있어서 한 일 분 정도 쥐고 있다가 놓으면 정말 이렇게 뚝뚝 떨어지시는 분도 있거든요.
<gasps>
그래서 이게 다한증이 있나 없나를 검사하는 것보다는 떨어지는 정도로 봐가지고 우리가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어, 그럼 그런 분들은 어떻게 치료가 가능한가요?
어, 다한증이 생기는 원리를 보면 요 신경이 땀샘으로 가가지고 요 어떤 물질이 가가지고 요 땀샘을 자극하면 땀이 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요 단계를 블로킹 시키는 치료들이 있죠.
아, 아, 네.
요게 신경이라고 그랬죠. 신경, 땀샘. 그러니까 요 신경을 블로킹 하든지 아니면 땀샘을 망가뜨리든지 부위에 따라 좀 많이 다르잖아요.
음, 땀샘을, 음, 맞-
예, 머리와 손을 같은 방법으로 치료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 부위마다 좀 특수한 치료법들이 좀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.
그러면 어, 국소다한증은 어떻게 치료가 가능할까요?
음, 이제 국소다한증을 이제 피부과에서 주로 치료하는데 그 땀샘을 파괴시키는 치료가 있죠.
네.
뭐죠?
보톡스.
아, <laughs> 완전히 틀렸네. <laughs> 어, 요거는 보톡스는 여기에요. 요 신경에서 땀샘으로 가는 거를 블로킹 시키는 거고, 요 땀샘을 파괴시키는 거는 기계적으로 파괴시키는 건데, 피부가 이렇게 있으면 땀샘이 바로 밑에 있거든요.
<laughs> 아, 네. <gasps> 으악, 으악, 으악.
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가마카나요. 그게 가능한 부위는 겨드랑이.
아, 반영구적이 되죠.
겨드랑이?
여기도 마찬가지로 교감신경 절제술과 보톡스와 그다음에 라이포셋을 할 수는 있겠지만 주로 보톡스를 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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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하고? 음. 보톡스. 음.
야, 이건 교감신경 절제술하고 보톡스는 실질적으로 가능하고, 라이포셋을 여기 넣어서 갈아내기에는 아우 너무 중요한 구조물이 많이 있죠.
음. 네. 오. <gasps> 네.
그래서 이건 안 되고, 손발바닥 같은 경우는 보톡스나 교감신경 절제술을 하는데 요즘 보톡스를 많이 한다.
음. 보톡스를 많이 한다? 그러면 손 보톡스를 하게 되면 어느 부위에 하는 거예요?
음. 손바닥이 다, 예.
<gasps> 전체 다 하는 거예요? 그럼 다 이렇게 해요?
예, 주사를 많이 놓죠.
<gasps> 많이 나요?
어, 많이 놔요.
아프겠어요.
어, 마취해야죠.
아, 마취하고 하는, 연고 마취.
어, 연고 마취를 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바람을 좀 쐬기도 하고, 얼음을 대기도 하고, 이런데 손끝 같은데 주사기로 찌르면 아프겠죠.
음. 아, 아프잖아요, 여기는.
어, 그래도 한 번 맞고 육 개월 편하려면 합니다.
음, 음.
다.
그럼 보상성 다한증은 들어만 봤는데 실제로도
음. 어, 과거에 상당히 좀 많이 있던 질환인데, 어, 아까 얘기했던 요 신경을 깨는 치료 있잖아요.
어, 네.
교감신경 절제술이 보상성 다한증 때문에 거든요.
음,
요 신경을 여기 침범하는 신경을 없애버렸더니 땀이 다른 데 더 많이 나는 거죠.
다른 데서. 음.
교감신경 절제술일 때만 있어요.
그러면 어, 다한증으로 인해서 어, 발생할 수 있는 이 차 문제들 있잖아요.
음. 어, 있죠.
뭐 저희 이전에 했던 뭐 무좀이나 뭐 그런 경우, 그런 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음. 음. 어, 일단 그 몸에 습기를 많이 차게 하기 때문에 그 곰팡이는 습도가 높으면 어디든지 자랄 수가 있어서, 만약에 손발 다한증이 있거나 아니면 두피에 아, 땀이 많이 난다면 적절하게 그 습기를 제거하지 않는다면 곰팡이가 자랄 수 있죠.
네. 음. 음.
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무좀, 뭐 가렵고 각질 생기는 게 생길 수도 있고, 어, 겨드랑이도 이제 땀이 많이 나면 그걸 좀 악화시킬 수가 있고, 겨드랑이는 이제 액취증이라고 부르고, 어, 발바닥에는 특수한 세균이 침범을 해가지고 땀이 많이 나면 발가락내가 굉장히 심하게 날 수 있어요.
아. 음. 오. 네. 저희가 아는 흔한 발냄새가 아니고?
그거보다 좀, 어, 정도가 심한 거죠. 그러니까 이게 땀이 심하게 나고 거기 세균이 자란다면 냄새가 날 수도 있다. 그래서 냄새를 좀 많이 일으킬 수도 있고, 이 차적으로 감염병이 좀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.
음. 음. 이제 보톡스로 치료를 하게 된다면 주기는 꼭 육 개월을 지켜야 되나요?
음. 그럴 필요는 없는데 한 사, 오 개월 정도 되면 좀 많이 약해지거든요.
음. 오.
근데 우리가 다한증이 뭐 종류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무래도 더워지는 시기에 좀 많이 났거든요, 옛날에는.
네.
그래서 여름을 앞두고 한 사, 오월쯤에 한번 맞고 뭐 일 년 있다 또 맞아도 되는데, 근데 요즘에 또 난방도 겨울에 되게 좋기 때문에 어, 실내에서 굉장히 많이 흘리는 경우가 있어서 여름에 좀 특별히 난다 그러면 일 년에 한 번도 괜찮습니다.
음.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음. 일 년에 한 번도?
네.
음.
네, 오늘 원장님과 함께 어, 다한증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.
네.
어, 생각보다 뭐 환자들이 많다고 저는 들어가지고.
음, 예, 생각보다 이제 많고 이제 치료 방법이 알려졌으니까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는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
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알림 설정까지.